아이고, 까꿍. 우리 목욕 잘한다, 이서. 목욕 잘한다. 아이고, 비누칠해요.
까꿍,
까꿍.
까꿍,
다리도 좀 하고, 발가락도 좀 하고, 허벅지도 좀 하고,
까꿍, 까꿍. 까꿍이 발, 발.
얼굴, 얼굴.
음, 음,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
목욕을 잘해요, 아주.
물 속성이서.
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
음.
발가락도 하고, 발가락도 하고, 허벅 종아리도 좀 하고, 종아리도 좀 하고, 이렇게 틈새도 좀 하고, 여기는 좀 가려주고, 손가락 헹굼 작업을 하는 겁니다. 헹굼 작업. 우리 깨구리 이서 수영합니다. 후, 후. 이서 한번 찍어줘요. 어, 이거 물속성이에요?